중부 내륙 고속도로를 타고 서울 관악구까지 쑥고개로 두 시 팔 분 도착이네요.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귀여워.
간대.
응, 가자. 서울에 나왔습니다. 서울 입성. 눈 뜨면 코베 간다는 서울.
이거 뭐 공짜로 음료수도 안 주고 애 냉정하네. 시키니까 한 개 준다 이거 요거.
한 개 시켰어요.
얘, 얘 그러니까.
사람 몇 명인데 싸우라고 지금.
와.
이, 이건
서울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요새 헌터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매물이 없어서 서울까지 사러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아모레 퍼시픽에서 한 잔.
A few moments later.
뭔가 내 헌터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응?
Two thousand years later.
출발하십시오.
와, 됐네. 세레모니, 세레모니. <laughs>
내 곁에만 머물러요.
아, 누가 자꾸 돌 날린다고.
떠나면 난 안 날려요. 일자로 서지 마요. 대각으로 서요.
네. 이 무릎에 돌을 두 개나 맞았네. 어, 쌀이. <laughs>
깜짝이야.
뒤에 차 없다.
깜빡이 밑으로 못 갔.
뒤에 차 없다가 들어오나?
어, 왜 클리어, 클리어. 천천히 들어온나.
어, 그냥 들어오나?
클리어.
어.
야, 이 폼 좀 난다. 이.
아, 예쁘나야?
아, 뒤에서 보니까 이제 좀 뭐, 큰 바이크 타는 그거 한데 간지 좀 난다.
재밌다. 헌터 재밌네.
와, 뭐 맨들맨들해 예쁘노.
정리했네, 한번.
그래, 여기처럼 이렇게 딱 예쁘게 해야 되는데.
왼쪽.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고, 고성의 자랑,
근데 진,
않다.
고성, 고성 고분군, 송학동 고분군입니다. 왼쪽.
여긴 진짜 예뻐.
이거 제주도 같아. 옆에 차 안 오고 차선 바꾸고요.
신호 걸렸고요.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음.
사람 머리카락도 정리하기 힘든데 이거 얼마나 예쁘게 잘 해놨네, 이거는.
이 평 봐라, 평수가 엄청날 거리고.
헐.
어우, 깜짝이야.
왜 또,
아니, 아니. 내가,
또 박을 뻔했어요.
내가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또 급정거를 하시는 분.
딴 데 한눈 팔면 안 된다고.
또 엔단 또 안 바꾼다.
출발할 때 급하게, 출발할 때 급하게 하지 마라.
나도.
니 좀 약간 클러치 너무 빨리 떼려고 하는 것 같더라.
원래 초짜배기들은 다 그래 한다.
감 잡을 때까지는, 감 잡을 때까지는 천천히 출발해야 되니까.
혼자배다.
근데 일 년 동안 감을 못 잡는다.
<laughs> 아, 진짜 개불쌍하다. 와, 진짜 때리고 싶다.
어? 와, 차 잘 닦아갖고 반짝반짝한 거 보소.
세차 대,
겁나 예뻐, 지금.
와, 탱크 새거 대붙네.
응, 너무 예쁘다.
세차 대,
와, 진짜 예쁘네. 진짜 잡티 하나 없이 잘 녹았네. 그 찌끄러기가. 세차 대붙다. 와, 서울에서 데리고 오납니다.
가자.
예, 서울 태생이라고요. 인도 태생 아니고 서울 태생이라고요. 안녕, 메로. 꺼졌지?
아, 그렇다.
꺼졌지?
아니, 기어를 못 넣었어. <laughs> 아,
한참, 한참 헤매, 너.
발판이 위치가 적응이 안 돼서 지금.
이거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누나 매너 이제.
와, 씨, 이래 가볍다, 바퀴가.
헐. 헐.
바퀴 잘못 까불랑거리면 눕겠는데. <laughs>
이참에 까불거리 거라고.
아니?
어?
아니, 살짝, 살짝 까불랑거려볼까 하는데, 바퀴가 금방 가볍게 돈다.
오토바이를 갖다가 일 년을 탔는데 코너 통과 못하는 사람이, 어, 까불, 까불거리라고.
그럴 수 있지. 어휴, 드디어 꺼지네. 어휴. 이게 아슬하게 신호 안 걸려.
이 갈길이나 잘 가세요.
아, 네네네. 아, 뭐, 잔소리 어찌고요.
아, 내까지 신경 쓰지 말고.
<laughs> 아, 막 서러워가지고 내가 진짜.
내 쳐다볼 시간에 앞을 보세요.
아니, 안 쳐다봤거든.
자. 혹시 길들이기 끝났나? 안 끝났지?
아직 안 끝났다.
어?
어, 길들이기 안 끝났어.
근데 길들이기 안 끝나도 너네는 싹 가능하다. 따라잡을 수 있다.
아, 자존심.
아.
마, 사모고 장난 아니다.
너네 속도가 내 집 길들이기 하는 속도 안에 들어가 있다.
나 지금 장난 아니다.
아, 예.
못 따라올걸? 그냥 쭉 가서 앞에서 놓을게.
허,
그냥 쭉 앞에 가서 놓을게.
와, 하는 거 보소.
어, 무료해.
아, 나 진짜. 이 남자 보소.
들어오고.
자, 쭉 당기고 들어오고, 쭉 당겨서 들어오고. 깜빡이!
아니, 깜빡이 위치 엄청 위에. 여기, 여기. 자, 위치를 기억해놔야
어, 깜빡이! 파란불.
에라이. 가자!
<laughs> 다들 난리다.
아저씨 안 가세요?
다들 난리야.
다들이 아니고 기아가 안 들어간 거다. 기아 일 단 넣었는데 방금 안 들어가, 안 들어갔다.
응, 알았어. 응, 알았어. 빨리 가.
안 들어간 거거든.
아, 또 바로 뛰네.
로필, 로필 빨리 가.
아, 높이 까시는 건가요?
어, 근데 어디 갔나요? 빨리 가라고 했어.
지금 까고 있잖아요. 소독하기 인형인 줄.
어, 인도 빨리 가.
헐. <laughs>
어, 그래, 안 내간다. 쫓아오지 마.
어, 아, 카레 냄새.
어, 안 돼, 아, 안 돼.
아, 강황 냄새인가?
아, 이거 날렸는데.
헌터 빨리 오고.
뒤에 찍어주고 계속. 야, 저 안에 티 안 입었어.
아, 나 너무 웃겨. 야, 이거 방금 바꿔야 되겠다.
아,
야, 길 좋다.
어, 칼국수에 털리지 않아. 칼국수에 털리지 않아.
두려움이 없네.
뭐, 이거, 유턴해서 들어갔어.
어.
어, 근데, 그래, 저 위에서 이렇게 내려.
아, 유턴.
어, 그냥 저 위에서 내려왔어.
그래.
여기.
이 길은 합령이가 좀 빡세네.
차, 어, 뒷다리 밑으로 이게 좀, 이게, 그렇게 안 맞는다. 슈퍼, 슈퍼. 슈퍼, 슈퍼.
아, 어, 나도 씨 괜히 인사할 뻔했네. 아, 분위기.
하는 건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지금 학원 바이크에 적응이 되다 보니까 손목 아프지 지금.
어, 근데 스로틀 쪽이 아프네. 왜지?
그거 그것도 긴 그것도 긴장해서 그래.
아,
손목에 좀 힘을 빼.
클러치 쪽은 괜찮은데 스로틀 힘들어.
운전 더럽게 못해요. 여기서,
너 지금 내한테 하는 소리야?
아니, 아니, 앞차, 앞차.
어, 내한테 하는 소리였어. 타이밍 이상한, 타이밍 이상한데.
진짜 못하네. 아, 답답, 답답하네.
어, 죽인다.
답답해.
옥수수 다 틀어보고 싶네.
아,
방지턱.
에이, 방지턱, 방지턱.
어, 벌레가 막 날라다닌다.
엄청 맞았다, 지금 머리에.
아, 하이바이 받고 날라간다 뭐.
아, 이 대표실로 올라 피해집니까, 이거? 헤드 무빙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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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못 나가요.
이렇게. 방지턱. 방금 거의 슈퍼 마리오였나?
<laughs> 그래서 난 나왔다잉.
아, 아주 스무스하게 넘어갔죠.
와, 어, 인디아는 방지턱 영향을 안 받는 건가?
거의 뭐 무중력 상태라고 봐야지.
<laughs> 네.
떠다니지 그냥.
쇼바가 비싼 거예요.
아, 길은 지기네.
그러니까, 빠르게 얼마나 좋냐, 길이. 이렇게. 하동입니다! 하동!
하동군에 들어왔습니다. 바로던 하동이군요.
시원해, 시원해.
오, 아유 시원하네.
아, 진짜 시원하다. 어, 여기가 춥다요.
여름에 터널이 최고다.
와, 와, 시원하다.
와, 이 터널 엄청 긴갑네. 엄청 차갑,
끝이 보이는데?
엄청 차가워.
아니야, 끝내지 마.
아니야, 끝이 보여. 아니야, 끝이 보여.
끝내지 마.
저 흑팅강 줄기 따라 화개장 들어갑니다.
도착하면 헬멧 한번 닦고 가야겠다.
어, 다 닦아야 된다.
앞이 이제 황공분경 올 것 같아.
확인, 한국구청 확인.
이 친구 아주 확인충일세.
확인.
파브르정 확인, 파브르정.
아,
건축채집 확인. 헬멧으로 건축채집
아, 왜 저래?
파브르정 아니고 세스, 세스코정 확인.
확인. <laughs>
아, 아, 아. 권, 권충 박멸정 확인.
와, 왜 저래?
어, 업조비 된.
어깨가 아프다.
아, 니 점점 어깨가, 아, 점점 어깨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한 손으로 따라, 한 손으로. 승모근 확인. 양쪽 승모근 체크 확인. 빨간불 확인.
어, 승목, 승목은 Fly to the sky
Shoulder check, shoulder check.
빨간.
확인.
<laughs> 빨간불, 빨간불.
아, 진짜 왜 저래? 배고프다.
나는 배고픈 거보다 목마르다.
나도 목마르다.
에너지, 에너지가 고갈되어.
어, 입, 입이 바짝바짝 마른.
카페 없나? 카페. 카페 딱 갔다가 한 잔 먹고 돌아가면 딱인데.
편의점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자, 여기서 이제 카페를 한번 찾아봅시다. 왠지 있을 거야.
오, 지프, 지프.
천천히 갑시다.
네. 팥죽? 팥죽?
경찰서구만. 어, 여기?
아니, 팥죽 안 먹고 싶은데.
파축 아니었잖아, 방금. 카페였는데 무슨 파축이요.
아, 그래.
다크하우스 카페.
아니, 뭐, 보지도 않고 일단은, 일단은 카트를 하네. 보조 안 하고.
파, 팥죽밖에 안 보인다, 지금. 팥죽, 팥죽. 팥죽, 팥죽. 화장실 가고 싶다, 팥죽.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요, 화개장터 안에서 싸고 가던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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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갈 거예요.
네.
확인.
아니, 카페 가면 되잖아. 카페 가면 되는데.
어, 이거 조그맣고 예쁘.
싫어, 이러면서.
팥죽 싫다, 멍청아. 카페 싫어가, 이거.
팥죽 아니었다고!
어, 여기 카페인데.
팥죽이 아니었다고!
요 있네, 요 카페 있네.
가자. 뒤에 차 온다, 이거 돌려야지.
어디까지 가노?
오케이.
어, 여기 좋네. 여기 뭐네.
힘내, 힘내.
화장실, 화장실 저기 있는데?
아, 저기, 저기 카페 화장실 가면 되겠다.
아니, 그래, 카페 화장실 가면 되는데. 왜 공중 화장실에 계속 보내는 거죠?
자, 뭔가 돌려갈게요. 좀만 기다렸어요.
뒤에 차, 온, 오토바이 온다.
지금, 어!
어,
안 돼!
뭐야, 제꿍?
어,
제꿍?
어,
조졌네, 이거, 조졌네, 이거. 안 다쳤나?
아니, 그거를,
제발. 빨리 좀.
야니, 발목 돌아왔다.
안 돌아?
에헤이.
아헤, 아, 이거, 이거 뭐, 왜? 뭐 짓을 한 건데, 도대체.
갑자기 확 쏜다. 시동, 시동 꺼진 거 아니야?
어, 아니. 아, 시동은 내가 껐어.
아니, 바이크는 그렇다 치고, 바이크는 니, 니 안 다쳤나? 지금 바이크 깔렸던데, 완전.
아니, 안 걸렸어.
에,
바이크는 안 다쳤네, 뭐. 조금 찍혔네, 저기.
어디?
머플,
여기, 여기, 여기 가라고.
아, 그거는 지키지.
머플러, 머플러 커버 같은 거.
머플러, 머플러 가라고. 여기 가라고. 아니, 왜 넘어갔어, 왜?
여기 속도 줄어서.
아니, 여기서 사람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항상 이런 데 조심해야 돼.
아직, 아직 멀어.
내가 맨날 말하지만 자기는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와. 위험하게. 여기 와갖고 직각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크게 각을 잡고 여기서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각이 없이 최대한 이렇게 좁게 들어와, 위험하게.
그, 원래 속도 낮을 때 이런 경사에서 제공 많이 한다, 사람들.
아, 하고 다녀도 소용? 맞아.
니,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안 고치잖아. 근데,
와, 설마해야 되나?
못 끌고 해. 시동 끌고 올라가야지.
다행이다, 많이 안
그래, 발목 돌아간 거 치고 완전 깜짝 놀랐다. 깔린 거 보고.
발목 안 돌아갔어.
아, 기아 들어가. 이, 이 이 단 들어가 있네. 아니, 여기 와갖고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올릴 생각을, 자기는 항상 습관적으로 맨날 이렇게 들어와. 그러면 무조건 다 넘어가는 건데. 각을 항상 제일 크게, 무슨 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크게 잡고 안전하게 들어간다 생각을 해야지.
슈퍼로도 다 넘어가. 그러니까 경사가 이렇게.
배운 집, 코카콜라 주는 집.
제로가 아니죠?
제로 안 먹죠?
제로를 왜 먹죠?
돈 주고 왜 설탕 뺀 걸 먹죠?
오,
피자 희한하게 돌죠?
어, 냄새가 이런다. 응? 진짜 안 맞지?
야. <laughs> 야, 맛있겠다.
응, 맞아.
음, 그 닦으면 지워질 거야.
하나, 둘, 셋, 뿅.
어, 내가 녹자국을 놓치지 않았을 텐데.
아, 밀어, 바닥에. 밀어 아래쪽.
아, 아, 바닥에. 미안하다.
딱, 딱, 쭉.
거기 따로 또 안에 들어오고 있는 것 같던데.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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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기, 자기 버프 갖고 안 되겠는데. 입 다물고 이거 각속해라, 얼굴.
내 지금 목에 다 때려박고 있.
아, 따가워라. 아. 몸에 와서 따가.
지금 버프가 아니라 가지고.
겁나게 징그럽다. 으, 뜨거 징그러워.
원래 딜레마다.
난 아닙니다, 지금. 내 몸은 어때?